먹을 거야. 잘 닦이려나? 닦이려나? 한밤의 생명이지만 이렇게 즐길 수 있으니 그것으로도 좋다. 나는 나무, 나무. 동료들을 놓쳤다. 귀엽다. 진심으로 말하는 거냐? 밑에 움직이고 있는 거 전부 발이라고. 에? 뭐냐? 저녁이니까 술을 마실 수 있어. 와라시가 말한 일본술 어디서 파는 걸까? 계속 일본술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사야 되나봐. 언젠간 땅으로 돌아가야지만 좀 더 놀고 싶어. 100년에 한 번 열리는 축제라니 아깝지 않니? 뭐야, 얘 감자가 있네. 감자가. 지긋. 감자돌이 닮았는데? 이거 어서옵쇼. 뒷건물 상인 콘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 친구의 부채. 바람이 엄청 세게 나오는 그 부채야. 조금 찢어져서 부채질하면 시원한 바람이 불 정도지만, 그래서 이 부채의 가격은 나뭇잎 10개. 살래? 어쩌지? 살까? 사야 되지. 스토리 넘어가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얻었다. 밤에 더우니까 좀 괜찮겠네. 조금 부채질 해볼까? 어! 효과 엄청나잖아. 없어졌어. 피 흘린다. 야, 얘 피 흘러. 진엔딩 일러면 삼성 산정 물건 다 사세요. 여기도 파네? 산다. 예쁜 돌 얻었다. 이제 이거 말고는 또 살 거 없죠? 지금 아이템이 부채랑 예쁜 돌. 그냥 지나갈게요. 또, 아유, 비켜주세요. 가보겠어. 뭐지? 술렁거림씨도 우리들 같은 생활을 하고 있네. 여기 혹시 다시마집? 그렇겠지. 왜냐면 너희들의 생활 양식은 대부분 우리들한테 배운 거니까. 뭐? 우리들한테 숨어 지낸다면서. 이번에 너같이 길 잃은 인간이 우리들 생활을 보고 따라한 거야. 그렇구나. 맞아. 맞다, 맞다. 다시마. 응? 그 천사가 말한 하나님의 보상은 대체 뭐야? 다시마? 소원을 빌 수 있어. 응, 그 어떤 소원이라도? 그건 잘 모르지만 지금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소원은 없었어. 하지만 한 축제에 소원을 빌 수 있는 건 한 팀뿐이니까 이루어진 소원의 수는 그렇게 많진 않지? 그럼 우리들이 우승하면 소원 빌 수 있는 거구나. 티카는 뭔가 빌고 싶은 게 있어?
혹시 빌 수 있다면 아빠랑 엄마랑 만나고 싶어. 천국에서 돌아와줬으면 해. 그런 소원도 혹시 이루어질까 하고. 안 돼. 한 번 죽은 녀석을 다시 살려는 건 안 돼. 절대로 안 돼. 에? 생명이 있는 건 어느 날 죽음을 내려받는 거야. 그게 가장 좋은 거라고. 그러니까 티카 좀 더 다른 소원을. 너무해. 너무해. 그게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준다니까 가장 빌고 싶은 걸 말하는 거잖아. 난 엄마도 아빠도 없어서 엄청 쓸쓸해. 티카 그래도 마법이나 악마의 계약하고 다르니까 그러니까 빌고 싶은데 다시마 바보. 티카! 잊혀진 진실. 이제부터 어떡하지? 술렁거림 시대로 오늘은 조용하네. 이 옷을 위험하겠지? 옷을 훔쳐 입자. 아닌가? <laughs> 내가 너무 상상력이 뛰어났나봐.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옷을 훔쳐 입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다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어라? 저기 있는 건 뭐지? 응? 보석? 어? 과제의 열쇠가 빛나고 있어. 응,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는? 뭐지? 그리운 느낌이 들어. 물이 들어오고 있어. 괜찮아? 이사 안 하기 저 얼굴이 졸려서 이거 다 중얼거려 주겠는가? 2번. 시계씨. 어서와. 저기, 여긴 어디야? 여기는 과거의 미로. 당신이 열쇠를 가지고 있네. 네네. 엄청 느리게 말해. 이 과제는 미로에 들어가서 출구에 도달하면 클리어. 그것뿐이야? 그래, 그것뿐. 하지만 몇 가지의 과거가 떨어져 있지. 과거가 떨어져 있어? 과거는 잊혀질 때도 있지. 하지만 떠올리는 것도 있어. 잊혀진 과거가 떨어져 있단 거야? 그래. 알았어, 조심할게. 다 절대 말 안 걸어. 다음부터. 너 절대 말 안 건다. 병이다. 연다. 열면 안 되나? 티카, 오늘은 엄마랑 외출할 거지? 응. 그러면 빨리 옷 갈아입으렴. 엄마 먼저 가버릴걸? 싫어. 티카 금방 갈아입을 거야. 지금건 엄마의 목소리랑 내가 어렸을 때, 아, 그렇구나. 지금께 잊혀진 기억이구나. 그립네. 엄마랑 만나고 싶어. 그러니까. 이 옆에도 기억이 있는 걸까? 빨리 가보자. 이것도 기억인가? 다시마? 다시마, 이번 축제에선 뭘 빌 거야? 아, 일단 소원이 있는데, 하지만 이런 걸로 빌고 싶지 않으니까. 그럼 참가하는 의미가 없잖아. 괜찮아. 참가하는 건 그냥 경쟁에서 이기고 싶은 것뿐이니까. 그럼 내가, 다시마 대신에 소원 빌어도 돼? 뭐? 별로 상관없지만 무슨 소원인데? 그럼, 뭘냐. 아, 다시마에게 성대한 답례를 할 수 있도록 소원을 빌고 싶어. 답례? 응, 답례. 여기 있는 추억의 꽃을 연회장에 잔뜩 피우는 거야. 여기서 답례를 하고 싶어. 답례 말이지? 내일도 여기 오자. 그리고 또 추억을 만들자고. 응. 지금건 다시마의 기억? 그 여자아이는 누구였을까? 그 다시마를 하는 거는 아시마인데 다시마가 발음이 더 편해서 하는 거예요. 입에 착 달라붙어서. 너 밧줄인데?
나 죽는 걸까? 그래도 상관없나? 엄마의 곁으로 갈 수 있으니까. 이젠 그런 무서운 거 보지 않아도 되는 거네. 엄마. 어? 누구? 어씨, 개무섭네. 속죄다. 이런 괴로운 기억 있는 편이 좋을 텐데. 잊어줘, 부탁이야. 뭐야? 내 기억 아니야, 이거? 그때의 기억이야. 아, 나 살려줬었지. 아, 다시마가. 아, 다시마가 아니라 다른 애가 살려준 거야. 아, 다시마가 구해준 거였어, 알고 보니. 여기 떨어져 있던 거지? 게다가 속죄라니? 뭔 소리야. 앞으로 가자. 피? 응? 엄마? 엄마! 어? 티카! 화가 안 나 다 되었니? 오늘은 숲이 조용하네. 분명 술렁거림 씨가 어딘가로 외출한 거겠지? 다시마? 뭐야? 하지마! 뭐야? 왜 죽여? 거짓말. 다시마가 엄마를? 그럼 어째서? 왜? 뭘 잘못했는데? 다시마 나와라. 뒤진다. 다시마 내 기억 다 찾으면 너 뒤져. 다시마 너 내 기억 다 찾으면 너 뒤진다. 내 손으로 뒤진다 너. 감히 우리 엄마를 감히? 누구누구는 세 번 중얼거린다. 저쪽부터 돌겠어. 누구누구는 세 번 중얼거린다. 진실의 길은 보이지 않아. 세 번 중얼거린다. 뭔가 중요한 거 같으니까 외워놓자. 그 여자애를 알고 싶어? 그러면 좋겠네. 이쪽에도 있을 거야 아마. 없네. 짜증난다. 없네. <laughs> 없구만. 엄마랑 같이 있고 싶지? 중얼거림씨 어디 있는데?
내 동료는 나쁜 녀석이네. 모르게 되었을 때는 간판을 다시 읽어라. 네 소원을 빌어. 아, 이거? 진실은 찾았니? 소 세 번 중얼거려. 누구누구는 세 번 중얼거려? 뭔 말이야, 씨바. 어서 와. 다녀왔어. 티카! 야, 잠깐만, 이 점이 뭔가 비슷해. 어이, 시간의 여신. 네가 이번 과제를 받아들인 거냐? 부탁 받았으니까. 그니까 빛나는 거 안 들고 왔어. 아, 그녀는. 근데 빛나는 거 가는 길이 없었어요. 과제를 끝냈어. 그러니까 숨겨진 길 못 찾았어. 무슨 과제였어, 티카? 조금 예전의 과거를 보고 왔어. 설마. 야, 다시마, 네가 내 엄마를 죽인 거야? 잊혀진 과거를 봤구나. 거짓말이 아니구나. 정말이야, 내가 죽였어. 야, 칼 꺼내. 용서할 수 없어. 너무해. 너무하다고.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야. 엄마를 돌려줘. 티카, 네 소원 빌어도 괜찮아. 뭐? 예전에 나도 그렇게 빌었어. 소중한 녀석을 되찾으려고. 하지만 할 수 없었어. 죽음이란 건 뭐가 됐던 간에 피할 수 없는 거라고 그때 알게 됐어. 하지만 너라면 다를지도 모르겠네. 그러니 다시마. 그땐 소중한 녀석을 이런 슬픔과 분노로 버틸 수가 없었어. 변명에 지나지 않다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용서해줬음 해. 뻔뻔하네, 다시마가. 아, 이제 너구리 끓여 먹으면 다시마 안 먹는다. 다시마 다 먹는데 이제 안 먹는다. 나야말로 미안해. 심하게 말해버렸어. 야, 티카 너무 착한 거 아니냐, 이거? 다시마가 그때 구해줬던 술렁거림 씨였구나. 엄청 기뻤어. 다시마 힘내서 축제에서 우승하자. 그래서 같이 소원을 비는 거야. 아, 그래. 그럼 먼저 돌아갈게. 아시마군.